정수미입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저희 오늘은 신상품 소개해드리고 눈에 안 띄어서 구매 못하고 계신 것 같은 아이템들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조끼 나왔어요. 중량감도 가볍고 두께도 지금 요즘 이렇게 딱 좋고, 긴팔 니트나 이렇게 두꺼운 거를 이렇게 입었을 때 팔 같은데 불편해서 싫으신 분들, 조끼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실루엣은 그냥 되게 약간 모던하게 약간 이렇게 딱 사각진 느낌 나게 이렇게 그냥 라운드에 암홀에는 부속단 없이 암홀에서부터 옆선까지 쭉 연결되게 골이 좀 쭉 세워져 있는 이런 조직이에요. 뒷모습은 이렇게 어깨에 코주름 표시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라운드이긴 하지만 약간 살짝 타고 올라오듯이 이렇게 생긴 건데 막 부대 낄 정도로 이렇게 타고 올라오는 느낌은 아니다. 요 목이 이렇게 올라와서 저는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완전 동그랗게 파신 것보다. 일단 끝에 이렇게 말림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 조끼예요. 그냥 진짜 아무데나 티셔츠 위에나 셔츠 위에나 이렇게 입기 되게 괜찮은 그냥 기본 아이템 지금 신상품으로 나왔고, 라운드넥 베스트라고 해갖고 요 라이트 그레이랑 melange gray 그리고 블랙 컬러 이렇게 세 컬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수미수미 로고 자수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배 딱 가려지는 기장이고 그렇다고 너무 길지도 않고, 그리고 밑에 이렇게 쫄리지 않고 이렇게 툭 떨어져서 약간 모던한 느낌 나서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속으로 집어넣어서 입고 조끼가 딱 그냥 바로 이렇게 하의랑 만났을 때도 기장이 너무 짧지도 길지도 않은 딱 적당한 느낌의, 요건 라이트 그레이예요. 이 조끼는 그냥 셔츠에 입으나 티셔츠에 입으나 다 괜찮고 와이드 팬츠 같은 거 포멀한 바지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요거에다가 요런 신상이 같이 나왔는데 안에 이제 후드나 뭐 이런 거 조금 껴서 입거나 아니면 얘를 이너로 입고 위에 코트 입으시거나 좀 그런 식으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 조끼 입고 요렇게 입으시면 되는 아우터인데 솜 퀼팅된 원단으로 카키색이랑 두 컬러 나왔는데 이게 두껍지 않아요. 솜으로 누벼져 있어서 이너로 하나 입어도 되고 아우터로 그냥 입으셔도 되는데, 저희는 요렇게 니트 시보리 요렇게 짜서 목단이랑 앞단 주머니 전부 다 약간 요렇게 chunky하게 니트로 요렇게 짜서 요렇게 만들었어요. 좀 추워지면 레이어드를 조금 해야 되는 정도 두께의 아이템이네요. 신상품 나와 있습니다. 완전 홑겹인데 안쪽은 전부 다 이렇게 다 바이어스 처리해가지고 되게 깔끔하게 다 만들어져 있고요. 주머니는 이렇게 안에 실코사리까지 떠가지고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고, 소매 이렇게 볼륨감 있고, 소매가 저는 일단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야구잠바 에리도 이렇게 chunky하게 이렇게 짜여진 데가 잘 없죠. 그러니까 시보리도 퀄리티가 아주 다르죠. 예쁜 게 계속 나오네요. 그쵸. 그 앞은 이렇게 크롭이 되어 있고 뒤는 뒷기장은 아까 제가 입어서 보여드린 것처럼 뒷기장이 조금 더 길어요. 너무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냥 진짜 딱 그냥 요즘 입기 딱 좋죠. 이렇게 여기다가 니트 조끼 위에 저 이거 후드 한번 껴갖고 한번 입어볼게요. 목을 딱 집어넣으시면 이렇게 입으면 꽤 오랫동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요게 품이랑 기장감 밸런스가 예뻐야지 이런 실루엣이 예쁘게 딱 떨어지거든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앞부분 다 이렇게 니트로 이렇게 짜져, melange gray 니트로 짜져 있고, 이렇게 주머니도 이렇게 돼 있고. 요거 혹시 보셨나요? 요런 구스다운 패딩이 있답니다. 그리고 약간 이렇게 반들반들 약간 힘있고 톡톡한 느낌이 있는 나일론 원단의 후드를 요런 아이템이에요. 요 패딩 괜찮지 않나요? 입은 거 보니까 괜찮으시죠? 요런 예쁜 패딩이 있답니다. 여기저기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웜 그레이 느낌으로 이렇게 같이 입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옛날보다는 숏패딩에 손이 더 가는 것 같아요. 긴 거보다. 이런 느낌입니다.